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통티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뿌이뿌이.
기운이 무섭네.
제가 처음에 그랬죠. 본인은 올해
뭐야, 여기 또 씨, <laughs> 씨앗 넣는 것 같아.
네, 뭐 왔네요? 아, 네네.
좋은 것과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와요.
아, 진짜요?
아,
아, 근데 안 좋은 게 더 세요?
항상 사람은 좋은 것보다는 안 좋은 게 더 큰 힘을 발휘해요.
네. 네?
아, 맞잖아요. 우리가 살면서 좋은 거는 아 그때 뭐가 좋았더라 뭐 이렇게 하고 아, 좋았나 안 좋았나 이렇게 모르고 지나가는데 안 좋은 일들 그때 그랬어.
아, 맞죠. 맞죠.
나 이거 너무 안 좋았어.
맞아요.
막 이렇게 하잖아.
저 재작년에 힘들었죠.
그죠?
네.
아, 자, 그래서 안 좋은 운은 좋은 운을 항상 집어삼켜요. 그래서 이 안 좋은 운이 더 크게 작용을 하지 않게끔 도와줄 수 있는 게 우리가 하는 일들인 거예요.
음. 아, 그런가요, 선생님?
음, 그래요.
확실히 그런 건 진짜 좋네.
음.
좀 약간.
그래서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내가 뭔가 큰 일을 앞두고 있다고 하면 막 맹신해서 찾아다니고 이런 것들보다는 그냥 내가 무슨 큰 일을 앞두고 있고 어, 내가 뭔가 어, 좀 인생 기로에 서 있을 때는 한 번쯤 물어보고 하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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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생각하거든요.
아, 진짜요?
음, 그렇죠.
물어보고. 그래서 너는 뭐 없어? 그런 거?
나?
어, 물어보고 싶은 거? 선생님, 선생님.
아니, 아니, 좀밖에 없지.
아, 진짜요? 보통 온 사람들 진짜 중요한 거 물어보러 많이 오죠.
그렇죠? 예, 거의 대부분이 안 중요하면 여기 올 일이 없잖아, 그죠?
그쵸, 그쵸.
정말 자, 요즘 음, 유행하는 드라마처럼 빙의 음, 제일 많이 오시고요.
예. 진짜 막 그런 일들이 많나요? 빙의.
음, 진짜 많아요.
진짜요?
음, 많아요.
그, 그럼 딱 선생님 눈에는 보여요?
아, 보여요.
진짜요?
아, 거짓말처럼 보여요. 어떡하지?
저희는 없죠, 근데, 일단.
없어요. 어, 하나 붙여드릴까요?
아니요. <laughs> 잠을 잘 못 자요, 요새.
어.
아니, 아까 잘 잔다며.
아, 잠을 너무 많이 자요.
<laughs>
진짜 잠을 너무 많이 자요. 그건 진짜 피곤해서 그렇죠.
음, 피곤해서.
저는 잠을 못 자는데.
자, 본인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네.
이제 본인은 이 여리여리함 뒤에 이제 그 단호함이라 이런 게 있거든요. 자, 본인도 내가 늘 이게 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뭐든지 꼼꼼히 챙겨요.
아, 아, 진짜요?
그냥 이렇게 막 웃으면서 설렁설렁 넘어가는 것 같아도 굉장히 준비성이 철저하고 뭔가가 내가 어, 위를 바라보고 내가 이렇게 목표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럼 선생님 이거 여쭤봐도 되나요? 이 여자는 과거에 어떤 여자예요?
뭔 개소리야!
과거를 묻지 마세요.
아!
그래요?
네.
그런 거 묻는 게 아닌 건가요? 아니면 뭔가.
네, 여자한테 과거를 물으면 안 되죠.
아, 진짜요?
네.
그럼 저는요?
뭘 얘기해 드릴까요?
네?
음. 자, 본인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
내가 초년에는 고생이 조금 따라야 되기 때문에 내가 열심히 노력해서 살아가야 되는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네.
나는 꽁돈이 없어요.
꽁돈이 없어요? 저, 저요?
어, 왜, 왜 이렇게, 예.
어, 맞아요. 저 진짜 근데, 아니, 선생님 진짜 사람들이 오해하거든요. 제가 뭐 돈 많이 번다고.
음. 아니요, 굉장히 부지런해요. 생각도 많고.
사실 돈, 맞죠? 부지런하죠, 저.
예.
그리고 막 돈 막 많이 못 모았죠?
네.
역시, 역시 확실하시네, 선생님.
꽁돈이 없어요, 꽁돈이. 근데 뭐 이렇게 되면 돈 많이 벌더라고요. 돈 많이 버시면. 나도 먹고 싶어요.
이제 좀, 이제 좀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본인은 꽁돈은 없습니다.
네.
남들이 흔히 얘기하는 요즘 유행하는 뭐 투자 막 이런 거 얘기하는데 본인은 그런 건 없어요. 본인은 항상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일하고 차곡차곡.
아, 맞아요. 선생님, 저 저번에 그 비트코인 하다 날렸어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